오늘은 제가 저번 주에 업어온 이 피규어들을 한번 짤막하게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킹콩입니다. 네, 킹콩이라고 하겠습니다. 원래는 그냥 롯데마트에서 팔던 그냥 고릴라 장난감인데 비율이나 퀄리티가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서 하나 업어왔습니다. 가격은 3,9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었어요. 아주 저렴하죠. 여기 보면 뭐 Made in China 뭐 그런 거 나와 있고 2020년 9월에 제작됐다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. 뭐 뒤에 이게 얼굴이 매우 순하게 생겼습니다. 표정이 정말 세상 만사 태평한 표정이죠. 자, 올해 굉장히 기대되는 영화이죠. 고질라 대 콩. 그 구도를 한번 이렇게 배치해 보았습니다. 사이즈가 일반 무비몬스터 시리즈 애들과는 호환이 되지 않고요. 이렇게 시관이나 HG 시리즈랑 약간 이렇게 호환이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물론 얘가 이렇게 똑바로 서면 고질라보다 더 크겠죠. <laughs> 다음은 동대문 문구완구 거리에서 사온 킹기도라 피규어입니다. 1964년 그 초창기 킹기도라의 모습인 것 같아요. 여기 보면 원래대로면은 검은색이나 갈색 그렇게 돼 있어야겠죠. 근데 약간 정품은 아닌 것 같고 그 HG 시리즈, 그 가챠 시리즈, 그 킹기도라의 모습을 본따 만든 것 같아요. 이렇게 분리도 되거든요. 뭐 날개 움직이거나 그런 건 없고 얼굴이 굉장히 귀엽게 <laughs> 생겼습니다. 이렇게 머리 3개, 어떻게 보면 제 첫 킹기도라 피규어죠. 이제 꼬리 2개 이렇게 달려있고 날개도 굉장히 큽니다. 마찬가지로 이렇게 고질라와 이렇게 대치하는 모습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역시 뭐 데스트로이아니 킹콩이니 뭐니 해도 고질라의 최대 숙적은 역시 킹기도라죠. 같이 있으니까 뽀대가 나네요. 이렇게 둘이 이렇게 싸우는 모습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아, 오사카에서 사온 이 가챠 건물과도 한 컷. 설마 고질라 대 콩에서 이런 구도가 연출되는 건 아니겠지? 오늘은 간단하게 제가 저번 주에 구입한 이런 피규어 두 마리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. 이 친구는 롯데마트 같은 데 가면 흔하게 볼 수 있는 피규어이기 때문에 이런 친구는 한 마리 구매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이게 얼굴이 좀 순하게 생겨서 그렇지 생각보다 이게 2005년 피터 잭슨의 콩을 약간 닮은 것 같아요.
그리고 가격도 일반 그런 원숭이 피규어들에 비해서 저렴한 것 같고 3,900원이면 그런 것 같네요. 자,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용화감독이었습니다. 자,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.